코세코 서비스 및 검교정 센터에서 오토레벨 자동장치 수리 진행 과정입니다. 수리 입고된 레벨의 외관과 물기포를 검사합니다. 레벨의 기포를 가운데 맞춘 후 콜리메터를 시준합니다. 콜리메터를 시준하게 되면 레벨의 십자선과 콜리메터의 기준이 되는 십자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정준 나사를 이용하여 물기포의 원형선 안에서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레벨의 십자선을 확인하게 되면 십자선이 물기포의 움직임과 같이 위아래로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가 자동장치 고장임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. 레벨의 자동장치를 분해해서 자동장치가 고장난 것인지 확인합니다. 고장난 자동장치의 분해와 수리 과정입니다. 고장난 자동장치에서 끊어진 자동장치 실을 볼 수 있습니다. 자동장치를 완전 분해해서 새로운 자동장치 실을 교체하고 재조립합니다. 자동장치 수리는 전용 툴을 사용해서 수리해야 합니다. 툴 위에서 자동장치가 잘 움직이는지 확인합니다. 조립이 완료된 자동장치의 모습입니다. 수리가 완료된 자동장치를 레벨에 조립해서 다시 한 번 더 확인합니다. 정상적인 자동장치의 경우를 살펴보면 콜리메터를 시준하고 정준 나사로 위아래로 움직여보면 레벨의 십자선이 출렁거리면서 원위치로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자동장치는 오토레벨의 핵심 부품으로 정밀하게 수리되어야 사용하는 데 문제가 없습니다. 자동장치 수리는 코세코로 맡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